안녕하세요, 노바데이입니다. 하루 사이에 또 다시 매매 사인이 나왔는데요. 이번엔 좀 다른 게 툴에서 매수 사인이 안 나온 상태에서 매도 사인이 나왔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사후에 나온 거고요. 툴에서 나온 매매 사인은 얘와 얘, 그리고 여기 매도 사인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매수 사인이 있었고요. 여기 매수 사인이 툴에서 나왔던 거고, 매도 사인 여기서 툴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어디 어디 나왔더라? 지금 제가 잠을 거의 못 자갖고 너무 졸리고 그래서 정신이 없습니다. 아니고. 여기까지 플러스 2.76. 예전에 저장해 놓은 게 있긴 한데 툴에서 기능을 추가하다 보니까 어떤 기능을 추가했냐면 이렇게 스크린샷을 찍어갖고 넣을 수 있는 거를 기능을 추가하다 보니까 저장 데이터가 구조가 바뀌어 버려갖고 네, 어쩔 수 없게 됐습니다. 이게 플러스 1.87 이고요. 아이고. 그리고 툴에서 또 나온 게 요 매도 사인이 나왔죠. 근데 이 매수 사인이 툴에서 안 나왔어요. 4, 5에 집어넣은 거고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제 예측을 했었죠. 예측을 하면은 예측 얘기를 하기 전에 25년, 아이고 그냥 글자로 쓸까요? 25년도 12월은 18.5%의 수익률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마이너스 1.2의 네, 손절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26년, 글자 작네. 26년, 아니 얘도 작네. 폰트 사이즈를 좀 지정하게끔 해야 되겠어요. 26년 1월에는 현재 4.6 정도 할게요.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는 없는 상태고요. 손절한 데이터는 없습니다.
지금 잠을 거의 못 자갖고 멍한 상태이기 때문에 말을 거의 안 하게 되는데, 네. 그리고 총 8번의 예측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 7.5번이 맞았습니다. 0.5는 네, 방향을 맞췄는데 상승하는 기간을 못 맞춰갖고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것까지 포함된 기간 동안 상승한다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0.5로 했습니다. 그리고 툴에서는 12월부터 올해 1월까지 총 10번의 매수 매도의 쌍이 있었고요. 아니죠. 총 12번이죠. 12번인데 수익을 낸 게 총 10번이고요. 두 번의 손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의 손절은 마이너스 1.2%고요. 총 10번은 현재까지 24.3% 정도 됩니다. 아, 졸리니까 진짜. 네, 안타깝게도 요 지금 이 상승분이 총 2.33%인데 예측이니까 색을 바꿔야죠. 플러스 2.33%인데 툴에서는 안 나왔고요. 저는 제가 예측 지난 방송에서 마지막 예측할 때 이 기울기의 차이를 봐라. 흐름 자체가 꾸준한 상승을 하는 거를 보여주는 흐름이고, 그리고 지난 25년 11월에서부터 12월까지 하락한 분을 26년 1월에 때 이런 식으로 하락한 거를 1월에 이렇게 다시 회복한다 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서 2.76% 상승하는 이 기울기와 1.87%의 상승에 보여줬던 기울기보다 더 가파른 기울기로 네, 월요일 장 시작 전까지, 그리고 장 시작하면은 시작 후 한 2시간 정도는 네, 그 기울기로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다. 더 가파른 기울기로 그렇게 예측했었는데요. 그 예측이 맞았습니다. 또 이 지금 기울기가 보이시죠? 대신에 툴이 이제 매수 패턴이 바뀌어갖고 새로운 패턴이 나오면서 툴에서 매수 사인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얘기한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예측한 게 있었기 때문에 좀 제 올해 들어서는 수동 매매를 안 해서 툴에다가 모든 걸 맡겨서 수익률을 높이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툴이 잘 맞을 때는 툴을 따라하는 게 맞고 툴이 안 맞은 경우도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는 걸 하는 것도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때는 그 앞선 방송에서 예측했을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가파르게 오를 것이다 예측을 했고, 그 상승값이 4에서 5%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서 했던 많은 방송들에서 제 예측값보다 네, 실제 상승분은 50%에서 60%뿐이 안 오르더라 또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측분을 실제 오르는 값에 맞춰서 또 다시 낮추면 그거에 맞게 또 낮게 그 상승분이 나올까봐 웃긴 얘기죠. 누군가 제 방송을 보고 일부러 낮추는 것도 아닐 텐데 그냥 미신적인 마음으로 일부러 네, 처음 예측에서 실제 상승하던 그 비율을 곱해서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제 예측대로 4에서 5라고 얘기했고요. 결국은 거기에 또 50% 가까운 상승을 보였고요. 제 예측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앞선 예측이 8번 중에 7.5번이었고 지금은 요번 거 예측 맞은 거를 포함시킨 거예요. 9에서 8.5가 됐고, 그랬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다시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예측에 맞게 수동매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지금 여기 여기서 숏을 때렸고요. 좀 바보 같은 짓이긴 했어요. 여기 약상승장 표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밑에 나오는 거 나오는 상황에서 숏을 때렸고요. 숏을 때리고 한참 기다리다가 이제 잠들려고 할 때가 요 시점이었는데 갑자기 급상승을 하길래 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크게 어느 정도 하락을 하지 않고 바로 상승을 하는구나 싶어서 바로 여기서 롱 포지션을 다시 잡았습니다. 그래서 매도 사인은 자동으로 나왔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 이 정도 한 1.4%, 1.7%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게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면 한 이쯤에서 매수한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1.7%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1.7% 수익이 났고요. 다행히. 아쉬운 거는 그래서 여기를 숏을 때렸었는데 상승을 했기 때문에 상승분만큼 또 마이너스가 됐죠. 그래서 1.7보다 더 낮긴 합니다. 수익률은 한 1.4 정도 됩니다. 여튼 이번에는 툴이 매도 사인, 그러니까 툴이 반만 맞췄고요. 저의 예측은 이번에도 맞았습니다. 아마도 제 예측 방송을 보신 분이 아직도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제가 방송하고 제가 모니터링한 숫자만큼만 방송 카운트가 나오고 있는데, 물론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인가 알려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보러 오는 사람은 없겠죠. 그래도 우연이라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 있었더라면은 12월부터 그러면은 아마도 네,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계실 겁니다. 제 툴 사인은 어차피 제가 24시간 띄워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켜보시면서 따라 매매하기는 힘드셨을 테고, 제가 예측 방송을 한 거 분에 대해서는 네, 따라서 매매를 하셨다면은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아쉬운 거는 요게 툴에서 매수 사인이 안 나왔었다는 게. 그리고 툴에 좀 오래된 버그가 하나가 발견이 돼서 지금 툴을 좀 크게 수정하고 있는데, 업비트에서 정보를 가져올 때 시간 계산이 UTC로 계산을 해서 요청을 하고 받아야 되는데, 받아왔을 때는 이제 국내 시간으로 오게 돼 있죠, 시봉이. 거기서 좀 시간이 어긋나는 게 생겨갖고 데이터가 중간중간 잘못된 데이터가 들어온 게 있어요. 그러니까 최신 데이터가 아니라 이 1분이라는 갱신 시간 사이에 어긋나 있는 정보에 대한 정보들이 꽤나 길게 기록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 정보를 다시 업비트로부터 22년도부터 사실상은 21년도 말부터죠. 데이터를 다시 싹 다 받아와서 다시 네, 툴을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좀 낮아졌죠. 툴에서 과거 데이터로 돌린 네, 수익률이 좀 낮아졌습니다. 한 20% 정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낮아진 걸로 넘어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낮아진 네, 상세 정보를 보면은 제가 좀 과거 데이터 과적합 문제에 시달리고 있다. 그거는 모든 과거 데이터에는 플러스 수익만 나는 사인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버린다. 이런 방송을 전에 했었는데, 네, 다 수익만 나는 사인만 있었는데 이 20%의 차이가 나면서 손해가 나는 사인들이 뭐 많이 생기진 않았습니다. 한 두 군데 나왔고요. 더 큰 문제는 이제 손해는 뭐 한 번에 막 엄청나게 크게 손해난 건 아닌데 수익을 크게 내던 사인들이 안 맞는 것들이 생겨버려갖고 그것들 다 다시 조율하고 있습니다.
조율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패턴을 찾아 넣거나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잠을 못 잤고요. 되게 늦은 시간까지. 물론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 25년도 12월부터 12월 한 중순부터 잠자는 생활 패턴이 크게 바뀌어갖고 밤을 새고 아침에 자고 오후에 일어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몸이 이제 한 해 한 해가 몸이 예전만큼의 체력을 못 버텨줘갖고 이 생활 패턴을 다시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는 걸로 맞추기 위해서 잠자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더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는 아침 7시에 잠들었었는데 지금은 오후 12시 넘겨서 잠이 들고 있고요. 이걸 조금씩 조금씩 미뤄갖고 다시 한 밤 10시, 12시 사이에 잠드는 걸로 밀리면은 그 생활 패턴에 맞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2시 좀 넘어서 잠이 들었고요. 원래는 한 7, 8시간 자고 일어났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한 4시간 뿐이 못 자고서 눈이 떠졌습니다. 눈이 떠져서 봤더니 매도 사인이 나와 있었고요. 말하는 동안에 시봉이 1시간이 밀려갖고 살짝 제가 그려놓은 사인들이 살짝 안 맞게 됐네요. 이건 다 선택하고 차라리 선택을 취소하는 게 빠르겠구나. 네. 그래서 오늘의 예측은 무엇이냐? 지금 주말 동안 상승분, 그 전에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안전자산 형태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나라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모든 코인에 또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등에 연동이 돼버렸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굉장히 안전하게 흘러가고, 그 엄청나게 많은 자금들이 투자처로 쓰고 있습니다. 이 투자처라는 게 비트코인 단독 투자처가 아니라 코인과 채권과 그다음에 주식 ETF 쪽, 비트코인 ETF 쪽과 다 연계돼 갖고 흘러가게 되기 때문에 최근에 보이는 흐름은 주말 동안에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되게 큰 폭의 상승이나 큰 폭의 하락은 없고요. 안정적인 상승이나 횡보나 안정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그거에 대한 그 주말 동안 전체의 흐름 동안을 월요일 주식장이 열릴 때 어느 정도 따라가고요. 따라가는데 과도하게 따라가게 되는 경우 다시 그 장시간 내에 따라간 분을 다시 반납하게 되고요. 만약에 반납을 충분히 하지 않게 되면은 그 다음날 장에 다시 상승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앞서 상승분에 대해서 ETF에서는 다음 거래일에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게 충분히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에는 다음 날에 상승분에서 또 상승 추가 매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예측했던 월요일날 상승도 그런 거를 기반으로 예측을 한 거고요. 월요일날 장이 열리기 전에 이 정도 상승했고, 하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오늘 미국 장이 열리는 시간대에 상승분을 얼마나 더 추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반납을 하느냐에 따라서 뒤에 부분이 좀 예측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측 방송은 다음 방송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측하는 건 좀 섣부르고요. 그래도 이건 예측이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지난 예측에 포함시켜갖고 얘기하자면은 추가 상승이 좀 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거는 예측 카운트에 넣지는 않겠습니다. 저녁, 우리나라 시간 저녁 10시까지 지금은 살짝 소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이 하락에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하다가 상승이 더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 상승도 만만치 않게 가파르게 상승을 할 거고, 얘처럼 가파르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만만치 않게 가파르게 상승할 거고, 그렇게 상승했을 때 이 바닥에서 그 상승분까지 합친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예상했을 때 그 합친 부분은 3%가 넘을 것 같고요.
제 예측, 초반 예측에 네, 좀 더 근접하게 될 거고, 초반 예측보다는 지난 예측에 좀 더 근접하게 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툴에서 이 매수, 여기에서 만약에 매수 사인이 나올지 그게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방송은 앞서서 엄청나게 한 달 넘게 수동 매매를 한 다음에 잘못된 판단으로, 그리고 매도를 안 하고서 버티면서 손해를 키워왔던데, 이번엔 수동 매수, 그 다음에 자동 매매틀의 자동 매도로 수익을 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다시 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잠을 적게 자서 말하는 것도 힘들고 눈앞이 지금 되게 흐리게 보입니다. 되게 슬로우 비디오로 모든 게 슬로우 비디오로 보이기도 하고요. 다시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툴에서 매수 사인이 다시 나올지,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매수 매도 사인이 쌍을 이루고 있을지 지켜볼 수는 없구나. <laughs> 방송을 계속 켜놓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다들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방송 여기서 짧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